These streets will make you feel brand new. Big lights will inspire you. Here in New York, New York, New York.
안녕하세요. 여기 스시, 스시 뷔페인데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그래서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스시만 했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코로나 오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바뀌면서 여기가 이제 샤브샤브까지 가능하게 된 곳이라서 여자친구가 오고 싶다 그래서 오늘 샤브샤브도 먹을 겸 그 다음에 네, 스시도 같이 먹을 겸 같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많이 먹지 않을까 싶은데 오랜만에 외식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인은 샤브샤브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로 <laughs> 스시 이제 롤이나 스시를 먹으려고 합니다. Thank you. 지금 샤브샤브 이제 육수죠. 육수가 이렇게 나왔어요. 여자친구는 다시로 시켰고요. 저는 야채 육수 vegetarian 시켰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
여자친구가 이만큼 가져왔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이번에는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장갑을 끼고 스시가 많이 없네. 스시는 이만큼 담았고요. 나머지 이제 야채랑 쭉 담아 볼게요. 스시는 이만큼까지 하는데 이게 첫 번째 접시입니다. 첫 번째 접시. 그리고 여기 샤브샤브. 샤브샤브에 넣을 고기 한 번에 이만큼 주니까 여러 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뭐 저희 뭐 여자친구랑 나랑 한 번씩 계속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샤브샤브용 소고기인데 다섯, 다섯 접시, 접시로 다섯 번째? 다섯 접시째예요. 그리고 스시 그릇은 두 번째. 그래서 지금 육수에 죽순이랑 배추 넣고 끓이는데 고기 넣어서 먹을 거예요.
뭐, 뭐 가져왔지? 할라 할라피뇨. 응? 마지막으로 기름 튀김하고 뭐 이렇게 볶음료 기름진 거 많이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 고기. 그리고 저는 우동이랑 고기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역시 얼마 못 먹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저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외식을 하고 나, 나왔어요. 어, 너무 배부르네요. 샤브샤브에 스시 롤까지. 이제 시티 나갈 거예요. 시티. 지금 <laughs> 저희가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clears throat> 럴 타고 city 나갈 거고요. City 나가면 소호에 있는 카페 레조를 갈 생각입니다. 그럼 좀 이따가 카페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딱 한다.